네, 이번에는 어, 말랑 플디를 활용해서 어, 강당에서 플디 골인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운동장이라면 한쪽 축구 골대에서 어, 반대쪽 축구 골대로 넣는 게임으로 모든별로 이어서 던, 날리는, 날려서 넣는 게임이나 아니면 뭐 소인수 어, 학급이다 그러면 각자 넣는 게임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어, 각자 넣는 게임을 한번 해보고 잠깐 끄는 다음에 이어서 넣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골프를 하기 전에 이 게임을 한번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축구 골대에다가 직접 넣을 수도 있고 축구 골대 망 위에 있죠. 거기다가 올리는 게임을 해도 되고. 예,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가위바위보부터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지금은 서로 각각의 팀원들이 일 대일로 소인수 학급에서 시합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저기 플로어볼 골대에 넣는 겁니다. 자, 자, 오, 야, 좀보다 너무 잘하는데? 자, 저는 이렇게 세워서 한번 오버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우, 거의 비슷하네요. 자, 네. 다희 선생님이 또, 자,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저기 선생님이 쫓아오면 찍어야 되니까. 네. 자, 이 타, 두 번째 타. 아이고. 오케이. 오, 방향이 의도적인가요? <laughs> 자. 아유, 저는 펴지는 걸 펴질 거라 생각하고 했는데. 자, 그러면 세 번째 들어가면, 자, 해봅시다. 네네. 아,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아, 야, 저는 완전히 이거, 완전히 졌는데. 자, 거기는 네 번 만에. 네, 저는 뭐 가서 봐요? 이거 어려울 것 같죠? 아, 그러면 제가 졌네요. 저는 다섯 번 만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제가 진 거죠. 자, 이렇게 일 대일로 시합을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임을 강당보다는 운동장에 있는 축구대를 한번 해보고요. 자, 이제 저희 잠시 후에는 팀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둘이 팀을 이뤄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날리고 제가 이어서 날리고, 그리고 삼 번이, 삼 번 친구가 또 이어서 날리고 하는 방법으로 저쪽 축구골대에 몇 번에 넣는 걸로. 자, 고! 자, 일. 아이고. 자, 이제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이. 자, 세 번 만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이 게임은 디스골프 하기 전에 준비운동이라, 오케이. 예. 우리 팀은 지금 삼 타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여러 모둠끼리 시합을 해서 가장 적은 타수에 들어가는 팀이 이기는 게임으로 플디 골인 게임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플디 골인 게임이었습니다.